안녕하세요. 메리츠 자산운용의 존리 대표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을 보면 변동성이 엄청나게 많지요. 그리고 여러 가지 뉴스, 특히 이제 부정적인 뉴스가 많지요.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이라든지 또 한국의 성장률이 마이너스 성장을 하게 됐고 여러 가지로 하면서 주식 투자하는데 두려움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보면 이제 주식을 쉽게 팔거나 두려움 때문에 나중에 주식시장에 다시 좋으면 그때 들어오겠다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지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어떤 매크로 경제라든가 어떤 여러 가지 sentiment에 의해서 주식이 빠질 때는 많은 경우 다른 사람과 반대로 할 필요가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사고 싶은 주식이 있는데 그러한 이유로 때문에 그 주식시장의 어떤 환경 때문에 그 주식이 많이 하락을 했다 그러면 그 주식을 오히려 살 수 있는 찬스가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주는 공포가 있을 때 제일 좋은 방법은 저도 마찬가지로 쓰는 방법인데요. 내가 투자하는 회사나 혹시 펀드가 문제가 있는지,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주식시장이 어렵고 그럴 때 내가 투자한 회사가 매출액이 그대로 건재한 건지 아니면 실제로 이익이 줄어들고 있는 건지 그런 게 아니다 그러면 오히려 바잉 찬스가 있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정치적인 이유로 주식시장이 어려울 때는 제 경험으로는 대부분 그때가 buying opportunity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살 수 있는 찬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성공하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 그런 공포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는 공포를 이겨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올해 말에 위기가 온다든가, 뭐 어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이 그런 공포를 줄 때, 거기에 크게 의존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걸 알 수 있는 사람은 첫 번째 없고요. 두 번째로 그런 일이 안 일어났을 때 그런 말을 하는 분들은 책임을 지지 않지요. 그러니까 그때 맞으면 맞는 거고 맞으면 영웅이 되는 거고 아니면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니고요. 내가 투자한 기업을 항상 봐라. 그러면은 그게 큰 문제가 없다 그러면 계속 투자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변하는 거에 의해서 내가 투자를 할까 말까 아니면 투자에 대한 어떤 사고 파는 걸 결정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내가 투자한 회사가 계속 지속적으로 돈을 잘 벌고 있다 그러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을 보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회사를 보고 투자해야 되는 겁니다. 아직도 너무나 많은 분들이 저한테 질문이 와요. 왜 손절매를 해야 되지 않느냐? 왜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느냐? 아직도 궁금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 투자는 왕도가 없습니다. 길게 보시고 회사를 보고 투자하고 그리고 인내를 갖는 겁니다. 감사합니다.